스승님, 단순한 육체적 쾌락을 초월해 영혼이 떨리는 황홀경을 체험하는 방법이 있나요?
좋은 질문이구나. 우선 사랑을 나누기 전에 서로 손을 잡고 조용히 앉아보거라. 약 15분간 말이야.
아무 말 없이요?
그래, 어둡거나 아주 희미한 불빛 아래서 서로의 존재를 느껴보렴. 함께 숨을 쉬면서 조화를 이루도록 해라. 내가 숨을 들이마시면 상대도 들이마시고 내가 숨을 내쉬면 상대도 내쉬는 것이지.
마치 하나의 몸처럼 말이죠?
맞아. 두 몸이 아니라 하나의 물결이 춤추듯이 말이다. 그러면서 서로의 눈을 부드럽게 바라보되 너무 강하게 응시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담백하게 하거라.
그 다음엔 어떻게 하나요?
그 다음엔 서로를 천천히 즐기는 시간을 가져보거라. 몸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놀듯이 말이다. 하지만 억지로 사랑을 나누려 하지 말거라. 자연스럽게 그 순간이 찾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중요하단다.
그런데 그 순간이 오지 않으면 어떡하죠?
그러면 그냥 기다리거라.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심지어 사흘이 지나도 괜찮단다. 억지로 무언가를 만들 필요는 없어. 자연스럽게 자신이 사랑 속에 빠져 있음을 발견할 순간이 분명히 올 거야.
그 순간이 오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마치 고요하고 넓은 바다와 같은 느낌일 거야. 그러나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야 한다.
하지만 스승님, 반대로 욕망의 불길이 치솟을 때 어찌 참을 수 있겠습니까?
폭풍우 속에서 등불을 밝히려는 어리석음을 버려라. 욕정이 너무 앞서거나 성급하게 행동하면 성에너지는 쉽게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고 말지.
성급한 욕정이 성에너지를 낭비하게 된다는 뜻인가요?
그렇단다. 지나친 욕정은 단지 에너지를 소모하는 배설 행위로 끝나고 말지. 상대방을 깊이 교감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극을 위한 도구로 전락시킬 뿐이다. 그러니 욕정의 불길이 잦아들고 애정이 천천히 쌓여 충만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단다.
그럼 기다림을 통해 사랑이 명상처럼 찾아오는 건가요?
맞아. 사랑은 마치 소중한 선물처럼 다가와야 한단다. 천천히 음미하며 너의 존재 전체가 사랑으로 가득 찰 때 너는 더 이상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 그 자체가 될 것이다. 그 순간은 너와 상대방을 넘어선 더 큰 에너지가 너희를 둘러싸고 둘 다 그 안에서 사라지게 되지.
스승님, 기다리는 것이 정말 중요한 열쇠인 것 같아요.
바로 그거야. 기다림을 통해 에너지가 충분히 쌓이면 신비로운 황홀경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곧 너도 그 순간을 알아차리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될 거란다.